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Eyes bloodshot and I'm faded now. I try calling to persuade you how I'm a changed man with a new plan, making rules, making big moves like I rule the whole damn galaxy. So tell me, are you starry-eyed? If you are, would you be by my side? I'm a changed man with a new plan, making moves, making big moves. It's my destiny. I could tell you that I love you. We could act like this is new. All day with no clue what time it is in the big world. I'm a face by what they say about us. Don't want no fuss. Let's just catch a vibe and chill. Let's pretend it's my birthday. Caramel drip on a Sunday. Lemonade with the Chardonnay. Every day coming like a holiday. Let's pretend it's my birthday. Caramel drip on a Sunday. Lemonade with the Chardonnay. Every day coming like a holiday. Ooh. You can't define what you want from me, baby. Still I'm letting you in. Girl, you got me on.
사진 다 찍어도 돼.
어, 남는 건 영상이다.
음.
아. 오빠 그 성우 해줘.
어?
성우. 여기가 바로 독일
나는 성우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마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바로 독일 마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남해에 자리 잡고 있지요. 사람들이 즐비하게 늘어져 있습니다. 해가 다 저문 저녁, 독일 마을의 불빛은 이때쯤 빛나기 시작합니다.
전방에 연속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laughs> 잘하는데? 소세지 판다, 소세지.
그 독일은 소세지가 유명하지.
와, 여기 완전 뭐 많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많이 놀다 갈 수 있겠다.
그러게. 독일 마트.
마, 맥, 그, 맥주는 이런 거 하나 사갈까?
어. 오, 어, 기네스 같은 거?
좋지, 좋지. 어, 기네스는 그냥 편의점에서 사도 되잖아.
어, 그렇지. <laughs> 화덕 피자도 있고.
어, 뭐 선물 사갈 거 있으면 사갈까? 어머니 이런 거?
그 기, 기념품 상점 있잖아 여기.
전방
돈도 없는데. <laughs> 결국 다 내 돈 아닙니까? <laughs> 장난이야.
오만 원 주세요. 아까 내기에서 이긴 오만 원.
아, 맞다. 어, 잘 받았구나.
응.
공방도 있고.
야, 없는 게 없네.
음.
뭐야, 저 박쥐야?
아니, 갈매기.
어,
에이,
입만 대고 갔어?
그런 것 같아.
I'm trying to live in the moment. We gotta live in the moment. Yeah. Well, we're just wasting time, fighting the inevitable. I can't do this anymore. We're just wasting time. So you better go. So you better go. I'm gonna miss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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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n't stop, don't stop for anyone, don't stop moving your body, don't stop, don't stop for anyone, don't stop moving your body. I won't forget you. I couldn't if I tried. I won't regret you. That you In my life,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you. I'm feeling different now that I found you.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you. Yeah, I'm feeling different now that I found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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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n't stop, don't stop for anyone, don't stop. Moving your body, don't stop.
어때?
맛있어, 완전.
아니.
굉장하네. 굉장하구만.
아, 멸치 좀 굉장하네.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이제 마지막 이제 멸치 튀김으로 이제 마무리. 음.
야,
야, 해변가.
장난 아닌데?
어, 어, 어. 어제, 어제 밖에는 삼십일 도였거든? 쪄 죽어, 지금. 와, 쪄 죽겠다, 이거.
찜통.
어, 좀 낫다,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어, 박서진 게.
아, 박서진 그, 그, 그거 있다. 박서진 어머니 하시는 가게 있어.
아, 어, 어.
아, 뜨거워.
여기 맞아?
나가자, 여기서.
저기, 여기 차, 차도로 아니야? 아, 쪄 죽겠는데? 어, 왜 바다, 전화 말아야지.
와.
어, 그냥 한 번씩 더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어, 시원하다, 그래도.
어.
어. 이제 편의점 가가지고서 뭐 커피라도 한 잔 빨고 들어갈까? 응?
빨까.
아, 어.
한참 빨까.
그래, 한 잔 빨까? 어? 어. 더우면 말해. 그러면 사, 사 먹으면 되니까.
그래, 그래.
어.
와, 저, 어, 무료 시식회도 있다.
여기 전어, 전어 잡는 데다.
어, 무료 시식회도 있다.
언제 전어 올라오시나요?
어, 그러니까. 야, 오늘 양말 다 벗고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려면. 근데, 아, 예약 다 하는 건가, 지금?
여기 사람 봐봐.
어.
우리 빨리 줄 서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줄 서자. 두 시 삼십 분. 맞네, 두 시 삼십 분.
자, 여성부 가끔 가다가 아버님이 밖에서 비닐을 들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부정행위입니다. 네, 어머니가 비닐로 직접 드세요. 네, 남편이 도와주는 거 안 됩니다. 네, 아들도 스스로 하는데 엄마는 스스로 해야지. 자, 그렇게 코칭을 열심히 해봤자 엄마는 못 잡는다.
저기 화이팅!
그래. 자, 어머니 이거 너무 목 필요 없어요.
화이팅! 화이팅! 어.
네, 안전하게 다섯 마리 잡으면 나가시면 돼요. 다섯 마리만. 준비 시작.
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다섯 마리.
빨리 움직여, 빨리, 빨리. 저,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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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뒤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laughs>
우리
양손 써, 양손. 어, 어.
시작.
구석으로, 구석으로, 오빠.
아,
아따, 우리 딸내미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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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엄마에 이어서 아빠에게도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따, 우리 딸내미 와, 따와. 온 집에서 잔소리 야가 제일 다, 다 하지. 자, 잡으신 전어 현장에서 바로 구이로 드시거나 아니면 포장해서 다섯 마리, 네, 다섯 마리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야, 니 방금 고양이 같았다. 방파제 낚시하다 보면 낙, 낙, 고기 마실 때 고양이 쿵 뛰가거든. 네. 또 다 잡았지? 네. 거의 다 잡았다 보면 됩니다. 네.
다 잡네.
아빠 고기도 없는데 괜히 옥 빼리지 마세요. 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지금. 네. 한 마리도 못 잡으신 분. 한 마리.
잡으시면 네, 남아 계시고, 네. 나가시다, 네. 한 마리라도 잡으시면 나가시다, 네.
봉투에서 빠져나갔어.
빠져나갔어? 아.
자, 잡으신 분은 퇴장, 네. 퇴장, 퇴장. 퇴장, 퇴장, 네. 자, 아빠 한 마리 못 잡으셨죠, 네. 자, 우리 아버님, 네, 남아 계시고, 네.
약 오백 미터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오른쪽.